안녕하세요. 종신마스터 펙트형입니다. 아, 여러분 국세청 아시죠? 어, 이 국세청에서 종신보험 가입을 권유하고 있는 사연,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사실 일반 사람들한테 세금은 어때요? 머리 아픈 분야예요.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어려운 세금을 좀 더 쉽게 이해하고 또 준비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뭐 교육 홍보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세금 절약 가이드라고 하는 책자를 발행하는 겁니다. 아, 저도 이 책을 오래전서부터 봐왔는데 내용을 <laughs> 보잖아요. 진짜 필요한 내용들이 아주 쉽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근데 어, 그 중에서 상속세 편을 보게 되면 생명보험을 통해서 상속세 납세 재원을 마련하셔라, 아, 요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아, 상속세라는 거는 뭐예요? 돌아가신 분의 재산, 요게 가족, 그러니까 상속인이 되겠죠. 상속인에게 넘겨질 때 나오는 세금인 겁니다. 물론 어, 돌아가신 분의 재산이 있다고 해도 전부 다 상속세를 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저런 뭐 공제가 많기 때문에 세금 없이 재산을 물려받는 분들이 대부분이기는 한데, 간혹 이제 상속세를 납부하셔야 되는 분들 중에는 이 세금의 규모가 수억 원 혹은 수십억 원을 세금으로 내셔야 하는 아, 고액 납세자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어, 보통 이제 상속세 고민하실 분들 정도 되시면 해마다 종합소득세 신고는 다 해보셨을 건데, 소득세는 어떻습니까? 일 년에 한 번 내는 세금이죠. 어, 보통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 정도 세금이 나올 것이고, 진짜 소득이 <laughs> 많으신 분들은 억 단위로 세금이 나오기도 하는데, 어때요? 일 년 번 돈에 대한 소득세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세금으로 낼 때도, 낼 때 되면 진짜 부담되는 게 현실 아닙니까? 아, 반면에 상속세는 있잖아요. 대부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금일 겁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아, 소득세하고는 아마도 차원이 다른 세금이 될 건데, 첫 번째, 상속세는 벌어놓은 전 재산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예요. 따라서 과표의 규모가 소득세하고는 뭐 비교될 수 없을 만큼 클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세금이 그렇듯 누진세다 보니까 과표가 크면 적용되는 세율도 당연히 높아집니다. 오십 퍼센트까지 나와요.
정리하면 상속세는 거의 평생 번 돈에 대해서 많으면 절반 가까운 금액을 세금으로 내야 될 수 있다. 당연히 여기에 대한 납세 대책이 필요할 건데 이때 종신보험이 도움이 되니까 가입을 고려해 보셔라 알려주는 겁니다. 어디서요? 국세청에서요. 그러면 국세청에서 이런 힌트를 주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종신보험이 상속세 재원 마련 수단으로서 국민들한테 도움이 되니까 알려주는 거겠죠. 당연히 합법적인 방법일 것이고요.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재산이 한 삼십억 정도 된다. 근데 사망하면 어, 상속세가 한 오억 정도 나올 것 같다. 그렇다면 재산의 주인, 그러니까 나를 피보험자로 가입금액 오억 원 정도 종신보험에 가입해 두셔라. 아, 종신보험은 뭐예요? 피보험자의 사망을 전제로 약정된 보험금이 현금으로 지급되는 보험 상품이죠. 상속세는 또 뭡니까? 누군가 사망했을 때, 그래서 그분의 재산이 아, 다른 사람에게 이전될 때 나오는 세금인데, 정리하면 상속세가 발생하는 시점하고요, 종신보험에서 보험금이 지급되는 시점은 어떻다? 언제나 같다. 언제나 같다. 이게 핵심인 거예요. 어, 그래서 상속세는 규모가 큰 세금이니까 나왔을 때 당황하시지 말고 미리미리 종신보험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대책을 어, 세우라고 국세청이 힌트를 주고 있는 거죠. 어, 저는 보험일을 이십삼 년째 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요, 진짜로 상속을 고민해야 되는 연령대 대략 어느 정도 될까요? 육십, 칠십 대 형님, 누님들은 연령 때문에 가입하고 싶어도 종신보험 받아주는 회사가 많지 않았습니다. 또 건강 때문에 거절되는 경우도 진짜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최대 팔십 세까지 받아주는 회사들이 몇 군데가 있고요. 건강 상태에 따라서도 선택할 수 있는 상품의 폭도 상당히 다양해졌습니다. 아, 상속과 관련해서 또는 종신보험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오칠구육으로 전화를 주세요. 언제든 제가 직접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 종신마스터 펙트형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